일성 이사금이 왕위에 올랐다. 유리왕의 맏아들이다. 혹은 일지 갈문왕의 아들이라고도 한다. 왕비 박씨는 지소래왕의 딸이다. 원년 9월 죄수들을 크게 사면하였다. 2년 봄 정월 임금이 몸소 시조묘에 제사 지냈다. 3년 봄 정월 웅선을 이찬으로 삼고 겸하여 중앙과 지방의 병마의 일을 맡겼다. 근종을 일길찬으로 삼았다. 4년 봄 2월 말갈이 국경에 쳐들어와서 장령 지방의 5군데 목책을 불태웠다. 5년 봄 2월 금성에 정사당을 설치하였다. 가을 7월 알천의 서쪽에서 군대를 크게 사열하였다. 겨울 10월 임금이 북쪽을 두루 살펴보고 태백산에서 몸소 제사 지냈다. 6년 가을 7월 서리가 내려 콩이 상했다. 8월 말갈이 장령을 습격하여 백성들을 노략질하였다. 겨울 10월 말갈이 다시 습격해왔으나 눈이 심하게 내리자 물러갔다. 7년 봄 2월 장령에 목책을 세워 말갈을 방어하였다. 8년 가을 9월 금음 신해일에 일식이 있었다. 9년 가을 7월 임금이 여러 대신들을 불러 말갈을 정벌할 것을 논의하였다. 이찬 웅선이 안 된다고 아뢰니 그만두었다. 10년 봄 2월 궁실을 수리하였다. 여름 6월 을축의 형혹이 진성을 범했다. 겨울 11월 우레가 쳤다. 11년 봄 2월 임금이 명령을 내렸다.
농사는 정치의 근본이요, 먹는 것은 백성들이 하늘처럼 여기는 것이다. 모든 주와 군에서는 제방을 수리하고 밭과 들을 개간하여 넓히라.
또한 명했다.
민간에서 금, 은, 주옥의 사용을 금한다.
12년 봄과 여름에 가뭄이 들었는데 남쪽 지방이 가장 심하여 백성들이 굶주렸으므로 곡식을 옮기어 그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13년 겨울 10월 압독이 반란을 일으켰다. 병사를 일으켜 평정하고 남은 무리들을 남쪽 지방으로 옮겼다. 14년 가을 7월 신하들에게 명하여 지혜와 용맹을 갖추어 장수가 될 만한 자를 각각 천거하게 하였다. 15년 박아도를 갈문왕에 봉했다. 신라에서는 죽은 뒤에 봉하는 왕을 모두 갈문왕이라고 부르는데 그 뜻은 확실하지 않다. 16년 봄 정월 득훈을 사찬으로 삼고 선충을 남하로 삼았다. 가을 8월 혜성이 천시성좌에 나타났다. 겨울 11월 우레가 쳤고 서울에 전염병이 크게 돌았다.
17년 여름 4월부터 비가 오지 않다가 가을 7월이 되어서야 비가 왔다. 18년 봄 2월 이찬 웅선이 죽자 대선을 이찬으로 삼고 겸하여 중앙과 지방의 병마일을 맡겼다. 3월 우박이 떨어졌다. 20년 겨울 10월 궁궐문에 불이 났다. 혜성이 동쪽에 나타났다가 다시 동북쪽에 나타났다. 21년 봄 2월 임금이 돌아가셨다.